오늘 시월 이십사일 첫 콜을 열 시 한 십 분에 타서 오 분 만에 내렸고요. 두 번째 콜은 평택 이충동으로 우선 잡았습니다. 단가는 나쁘지가 않고 카카오라서 한번 또 카카오 퍼플을 한번 당연히 못 되겠지만 한번 노력을 해보려고 한번 카카오 타봅니다. 콜만원을 빼두고 카카오로. 콜로 평택 이충동 넘어왔는데 이충동에서 바로 봉담 가는 게 꽂히네요. 이거는 놓치지 않고 바로 잡았습니다. 봉담 가서 다시 나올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뭐 따뜻, 따뜻하네요. 깔바지랑 깔깔이랑 토시까지 찼는데 아, 이제 좀 땀이 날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이 겨울 되기 전 라이딩하기 제일 좋은 행복함이 아닐까. 봉담에 도착했는데 콜은 심각하게 없고요. 괜히 봉담하나 싶습니다. 활동 와서 콜이 너무 없어서 습관적으로 우선 정남 쪽으로 또 지나갑니다. 정남 쪽에서는 항상 봉담 가는 콜이 떴었기에 오늘도 뜨기를 바라는데, 어, 오늘 어떻게 보면 금요일이거든요. 불금이어야 되는데, 어, 사람들이 뭐 다 어디 놀러 가신 거거나 돈을 안 쓰는 건지 모르겠지만 대리가 생각보다 없습니다. 요즘에 금요일, 토요일보다는 오히려 수요일날, 목요일날이 좀 더 많았었는데 전보다는 좀 많이 준 것 같아요. 추석 연, 추석 때 돈을 많이 쓰는지, 어, 이번 십일월까지는 좀 비수기라고 생각이 되고요. 한 십이월부터는 조금 더 성수기에 좀 가까워지지 않나 싶습니다. 오늘은 콜이 없어서 한 시에 철수합니다.